오병이어 기적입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 모두 기록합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까지 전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초대교회 당시에 모든 성도님들에게 아주 중요한 또 깊이 각인된 사건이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요한은 웬만하면 기존의 세 권에 있는 복음서에 이미 초대교회에 회람되고 읽히고 있는 복음서에 없는 내용들을 위주로 기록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병이어 사건만은 기록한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건이 담고 있는 의미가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 되겠고요. 그래서 요한은 똑같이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기존의 마태, 마가, 누가가 말해주지 않았던 내용들을 기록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 자체도 자체지만 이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 사건과 관련되어 강화, 그러니까 메시지를 전달하시는데요. 그 메시지를 조금 더 중요하게 다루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오병이어 사건을 우리가 쭉 묵상할 텐데요. 또 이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겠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고 묵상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만나는 목요일에 생명의 떡 강화를 하십니다. 그때 좀 더 깊이 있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그 다른 이야기를 전하는데요. 특별히 빌립과 안드레 이런 제자들을 구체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떡이 보리떡이었다는 것을 알려주고 이 도시락을 가지고 온 아이가 한 소년이었다, 이런 것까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사실 오병이어 이 사건 기적 자체가 유월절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지는 않습니다. 유월절에는 유대인들이 다 어디로 가야 하냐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계신 곳은 갈릴리 호수 바닷가, 갈릴리 호숫가 건너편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유월절이 본격적으로 오진 않았어요. 가깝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일부러 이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세 번의 유월절이 나옵니다. 첫 번째 유월절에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을 어떻게 하셨죠? 정화하셨습니다. 정결케 하셨어요. 그래서 성전에 있는 판매상과 환전상들을 전부 내쫓으십니다. 이렇게 정화하신 사건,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가셔서는 어떻게 되십니까? 십자가에 죽으십니다. 그 사이에 이제 두 번째 유월절이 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유월절을 오병이어 사건과 연결시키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이 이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나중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오병이어 사건으로 사람들을 떡으로 먹이신 이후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고 나를 먹는 자는 생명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이 오병이어 사건을 유월절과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드리면 이제 나중에 생명의 떡 강화 때 우리가 보겠지만 예수님이 되게 어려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하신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laughs> 떠나갑니다. 너무 어려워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누구든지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지 않는 자는 영생을 얻지 못할 것이다. 사실 이거는 나중에 이제 성만찬 때 또 하시는 말씀인데요. 오병이어 때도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이 유월절 사건과 예수님의 오병이어 사건을 연결시키는 것이죠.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은 그들이 보리떡을 먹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살을 먹은 사건이다. 이렇게 연결시켜서 유월절과 잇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유월절이 가까운 때에 예수님 앞에 큰 무리가 몰려옵니다. 성인 남자만 5,000명이니까 이제 적어도 2만 명 정도는 되었을 겁니다. 여자, 아이들, 어르신들에 이르기까지 2만 명은 좋게 되었을 겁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찌하여 예수님께 몰려들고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우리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습니다. 표적을 봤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이 기적을 계속 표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지판이다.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고쳐주십니다. 귀신은 내쫓으시고, 그 당시에 병원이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충분히 고칠 수 있는 병도 그때는 죽어가는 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이런 많은 표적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사실 이들의 형편이 딱합니다. 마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당시에 백성들이 굉장히 존경했던 참선지자 세례 요한이 죽임을 당한 직후라고 알려줍니다. 로마의 폭정, 그 다음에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도 사실 부패했죠. 그래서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 당시 사람들이 누구를 따랐냐면 세례 요한을 참 선지자로 따랐습니다. 세례 요한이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마음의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어떻게 되죠? 무참히 죽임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종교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지금 굉장히 궁핍하고 가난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렇게 허덕이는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는 참 선지자를 바라봤는데 세례 요한이 무참히 죽임을 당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남은 희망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것입니다. 이 많은 사람들을 보시고 마가는 뭐라고 기록하냐면 예수님이 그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어떤 심정으로 예수님께 나오고 있는지 예수님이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던 것이죠. 5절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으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다른 복음서에는 이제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한은 빌립에게 물으셨다 이렇게 지정합니다. 왜냐하면 빌립이 여기 벳새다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동네 사정을 잘 아니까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그런데 솔직히 빌립의 입장에서 이 좀 황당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 2만 명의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어요? 이 사람들을 먹일 떡을 구하는 것도 문제이지만 사실은 돈이 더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제자들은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뻔히 아실 텐데 왜 이 질문을 하실까 이런 생각을 아마 했을 것 같습니다. 7절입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빌립은 대답합니다. 각 사람에게 조금씩, 그러니까 허기를 조금 달랠 정도로만 나눠준다 해도 200데나리온 어치의 떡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1데나리온은 그 당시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뭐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 이렇게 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더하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5만 원에서 10만 원 사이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200데나리온은 한 8개월, 약 8개월 정도의 그 노동자의 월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돈이 아니죠. 조금씩만 떡을 먹게 나눠줘도 이 정도의 돈은 필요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합리적으로 잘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좀 황당한 질문에 그러니까 성심을 다해 <laughs> 대답을 한 것이죠. 8절과 9절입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근데 그때 안드레가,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님께 찾아옵니다. 한 소년을 데리고 찾아옵니다. 이 소년에게 도시락이 있었어요. 이 도시락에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었습니다. 보리떡이 잘 안 넘어갔다고 해요. 그러니까 보리떡을 삼키려고 소금에 절인 작은 물고기를 같이 먹었다고 합니다. 반찬처럼. 그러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는 도시락입니다. 얼마 안 되는 양이에요. 한 아이의 도시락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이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안드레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실 이 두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하고 그냥 합리적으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 할지라도 이들보다 나은 대답을 할 수 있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안드레가 그래도 이 소년의 도시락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왔다는 것 이 자체도 되게 귀하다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실 자신의 계산으로는 이게 불가능하고 이 2만 명의 사람 앞에 도시락 하나는 무의미해 보이잖아요. 너무 작고 보잘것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가지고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예수님은 도시락을 받아들고 축사하십니다. 이렇게 감사를 올리신 거예요. 그리고 나눠줘라 <laughs> 이렇게 하십니다. 성경은 어떤 방식으로 나누어 줬는지 그리고 어떻게 되었는지 우리는 궁금하잖아요. 물고기 <laughs> 떡 2마리, 물고기 <laughs> 죄송합니다. 헷갈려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어떻게 증가되었는지 우리는 그런 게 되게 궁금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전혀 기록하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직접 나눠주신 게 아니라 제자들로 하여금 나눠주게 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것을 나눠주었는데 얼만큼 주라고 하시죠? 12절 볼까요? 11절이죠. 11절 뒷부분에 얼만큼 주라고 하시죠? 원대로 주라. 원대로 주라. 그러니까 이 배고픈 사람들이 먹고자 하는 대로 원대로 주라. 이렇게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넘치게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시죠? 성도님들도 이렇게 뭔가 베푸시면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진짜 막 넘치게 주시는 것 같아요. 넘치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그들의 원대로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12절이죠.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사실 이 명령도 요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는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었다, 이 정도 기록하는데요. 사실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이었다, 이렇게 요한이 기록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명령하시죠? 남은 조각을 거둬라, 그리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것이 예수님의 명령이었다고 요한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건 어떤 명령일까요? 단순히 음식 남기지 마라 이런 걸까요? 그건 아니겠죠. 물론 음식을 남기지 말아야겠지만 이것은 단지 음식이 아까우니까, 남은 게 아까우니까 버리지 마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건 아닙니다. 요한복음의 맥락에서 이것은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지금 오병이어 사건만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죠. 앞서 계속 예수님의 가나의 혼인잔치부터 예수님의 이 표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누구라고 설명하냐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데 우리에게 생명을 풍성히 주시는 분이다. 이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가나 혼인잔치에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을 때 이 포도주를 넘치게 주셨습니다. 포도주가 동난 그 혼인잔치에 포도주를 넘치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물을 가득 담은 항아리가 6개나 있었는데 이 포도주를 넘치게 이 혼인잔치에 주셨죠. 이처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떡을 넘치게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되 이 생명을 넘치게 주시는 수여자이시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이 넘치는 은혜를 받을 때에 이 은혜를 소홀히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남은 것을 버리지 말고 다 거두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면서 받는 상처와 고난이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 속에서 우리 주님은 생명의 은혜를 주십니다. 비록 고난이 많이 힘겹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시고 포도주가 동난 혼인잔치에 계시고 지금처럼 굶주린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떡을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의 고난으로 상처로 점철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 주님이 생명의 은혜를 더하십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은혜가 우리에게 어떻게 주어졌냐면 지금 유월절과 연결시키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주어졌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는 거저 주어진 것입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가 무언가를 해서 공로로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거저 주어졌어요. 거저 주어졌지만 공짜입니까? 아무런 값이 없습니까? 아닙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피 흘린 목숨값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린 목숨값으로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내 살을 먹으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은혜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받은 그 은혜를 땅에 쏟지 마라, 버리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많은 목자를 잃은 이 많은 허다한 백성들, 이들이 굶주린 가운데 예수님이 그들을 먹이시면서 남은 것을 버리지 말라라고 하시는 건, 우리도 여전히 이 땅 가운데 고난 중에 살아가지만 주님이 우리를 그 고난 속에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고 그 은혜를 잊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또 누리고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13절입니다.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제자들이 거두었더니 12바구니에 찼습니다. 이거는 모든 복음서 기자들이 다 설명합니다. 12라는 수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입니까? 이스라엘 12지파 그리고 12사도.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 전체를 먹이시는 분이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사람들이 이 표적을 보고 흥분합니다. 그렇죠? 저라도 흥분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죠? 떠나가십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지금 외면하시는 겁니까? 아니면 버리시는 겁니까? 아니죠. 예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리고 이들을 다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겠다고 하는데, 우리는 당신을 왕으로 삼겠습니다라고 하는데 예수님 왜 떠나가실까요? 그들이 원하는 왕은 어떤 왕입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우는 왕, 그리고 정치적인 왕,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하는 왕, 세상적인 왕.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죠? 그들을 대신하여 죽기 위해. 우리 죄인들을 대신하여 죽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메시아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6장 26절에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을 떠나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팬을 원하지 않습니다. 제자를 원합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연예인들이 있고 연예인들을 죽자사자 쫓아다니는 팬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팬을 원하지 않습니다. 제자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한 주간에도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